도, 레,
도, 미, 도, 파, 도, 솔, 파, 솔, 솔, 미, 솔, 레, 솔, 도.
울, 파. 옳지. 그걸 이제 두 음씩 겹음으로 친다. 2번 시작. 도레 2번. 도레 도레 도미.
도미, 도미, 도파, 도파, 도솔.
두미 동시에 눌러. 그 다음 왼손.
파솔, 파솔, 미솔, 미솔, 레솔, 레솔, 도솔, 둘.
두 개 누른다고 힘 두 배로 주는 거 아니라 그랬죠. 하나 누를 때나 두 개 누를 때나 힘 빼고. 2번 다시 한번 치자. 시작. 도레 도레.
도미, 도미, 도파, 도파,
빨라지지 말고요. 도솔 둘 파솔 파솔.
미솔, 미솔, 레솔, 레솔, 도솔, 둘.
그렇지. 도솔 할 때도 양손이 동시에 눌러줘야 돼요.